아, 날씨 좋다. 와, 와. 아, 여기도 사람 엄청 많네.
음, 음.
계속 뒤돌아보게 되네. 안녕하세요. 제가 편집을 하다가 몇 개 날려먹은 파일이 있어서 나레이션을 사용해볼까 합니다. 여기는 가와구치코역 옆에 로손 편의점인데 어, 이른 아침부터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진짜 개 많다 사람. 건너서 쓱 보고서 가자. 여기 뭐, 뭐가 멋있는지 모르겠어 사실. 로손은 멋있긴 하네. <laughs> 네? 지금 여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걸어서 십 분 정도 더 가면은 똑같은 로손 편의점이 하나 더 있거든요. 거기도 후지산이 같이 보이는 데인데 지금 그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고 있습니다.
But don't you sweat your pretty skin, 'cause it melts away for it sinks
와, 여기도 사람이 많네. 여긴 지금 처음 있던 그 로손 편의점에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있는 또 다른 로손 편의점인데, 아, 여기도 사람 엄청 많네. 뭐, 뭐가 멋있다고 로손에서 이렇게 찍는지. 멋있긴 했어요 사실. 전부 후지산 보느라 뒤돌고 있어서 재밌는 사진을 건진 것 같아요.
Down the river, high tide flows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돌아다니다가 이쁜 데 보이면 같이 찍자. 지금은 이제 가와구치코 대교에서 자전거를 빌려서 타러 가고 있는데, 이 가와구치코 일대가 자전거 타고 다니기 되게 좋다 그래서 자전거 빌리러 가고 있습니다.
어, 구름 몰려온다.
난 어제를 진짜 만족해. 어제가 너무 재밌었어.
그럼 됐어. 어디에 있대? 근데 안에 있대?
어.
화장실이?
그거 아시나요? 일본의 편의점은 화장실이 개방돼 있다 합니다. 그래서 편하게 들어가서 사용하면 된다고 하는데 잠겼네? 이 일대 모든 편의점이 이런 비슷한 이유로 다 사용을 제한하고 있었어요. 고장났나봐. 관광객이 너무 많아서 그냥 잠가놨나? 뭐 차 일부러 이렇게 도색 안 하고 냅둔 건가? 네, 벌써 자전거가 보이죠? 이 주변 편의점 화장실은 대부분 사용할 수 없는데 가와구치코역 바로 앞에 개방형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아래 설명란에 달아둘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날씨가 진짜 좋죠. 근데 이렇게 좋은 날씨에도 후지산에 구름이 끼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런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구름이 이렇게 많다가도 어느 순간 사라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이 그랬어요.
저는 가와구치코역 바로 옆에 주차장에다 주차를 했고 지금 화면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주차한 곳은 최초 삼십 분은 무료이고 그 이후부터는 삼십 분당 이백 엔이 나가는 주차장이었습니다. 뭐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았어요. 지금 자전거를 빌리러 왔는데 한 시간에 오백 엔, 하루 종일 천오백 엔, 보통 다 요 정도 가격인 것 같아요.
와, 물 파란 거 봐.
지금 이때가 겨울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바람이 엄청나게 불었어요. 세워놓은 자전거가 넘어질 정도였거든요. 그래도 저 멀리 후지산은 여전히 기가 막히네요.
바람 너무 심하게 분다.
우선 바람이 좀 잦아질 때까지 다른 곳 좀 다녀오려고 합니다. 이때가 이월이라서 엄청 추웠어요. 다시 생각해봐도 시즈오카에서 자전거 꼭 빌려서 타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낭만 치사량 미쳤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민가라서 큰 소리 내는 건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Real local.
길을 잃을 수도 있어서 지도는 꼭 켜놓고 다니셔야 돼요.
こんにちは. 잠깐만, 세 갈래 길이네.
저는 구글 Street View로 멋진 곳을 봐둔 데가 있어서 거길 가고 있는데 여행 짤 때 Street View로 이렇게 봐뒀다가 그런 데 가보는 것도 나름 꿀팁인 것 같아요.
아, 좋다. 깃구멍하네.
아직까지도 제 아내는 시즈오카에서 자전거 탔던 기억을 제일 좋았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영상엔 안 담겼지만 여기서 고개만 돌리면 후지산이 엄청 멋있게 보입니다. 그걸 못 찍은 제가 너무 바보 같네요.
Go go.
영화에서만 보던 일본 로컬 풍경 너무 멋졌습니다.
와, 뭐야 여기? 들어가 볼까? 저기까지만 가보자.
뭐라고?
되게 무섭네. 폐관 가봐, 폐관. 네, 그, 그러고 있어봐. 왜 이렇게 갑자기 여기서 보니까 배경이 이쁘네?
여기가 그 구글 Street View로 봤다는 곳인데 어, 실제로 와보니까 Street View로 볼 때보다 훨씬 멋있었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아, 너무 이쁘다. 배고파.
이거 맛있습니다. 가라아게인데 퀄리티가 되게 좋습니다.
음, 맛있다.
음,
음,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네.
그니까. 음, 음, 맛있어?
음, 하나 먹어봐. 음, 되게 맛있네?
그치?
이거 강추합니다. 맛있네요. 다 갈색이야. 로손 사인도 다 갈색이네.
어, 그러네? 댄스.
여기가 갈색인 이유가 있나 다?
그러게.
실제로 자연경관과 어울리기 위해서 일본의 일부 편의점들은 색깔을 이렇게 갈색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다시 가와구치코 대교입니다. 그래도 아까보단 바람이 덜했던 것 같아요.
아, 바람 부네.
When fate has its way and things fall into place, all the plans you made don't make sense anymore.
어, 지금 차를 타고 가다가 너무 멋진 곳이 있어서 잠깐 내렸습니다. 이거 참을 수가 없어.
That your
아, 멋있다, 멋있어.
is a good detour. Love is a good detour.
여긴 오부치 사사바라는 녹차밭인데 저기 보시면 후지산이 굉장히 맑아졌죠.
아, 날씨 너무 좋다 오늘. 구름도 없네. 저쪽에 있어. 저쪽으로 넘어갔다.
저 구름이 반대편으로 넘어간 것 같더라고요.
아, かっこいいですね車. <laughs>
진짜 너무 멋져가지고 이 풍경에 미련을 갖게 되더라고요.
나 이거 마지막 진짜 한 장만 찍고 갈게.
음, 마음껏 찍어.
계속 뒤돌아보게 되네. 후지산을 못 볼 생각하니.
아, 십일월 달에 와.
그리고 여기는 노을 질 때 한번 꼭 와보세요. 노을이 닿은 후지산이 진짜 미쳤습니다.
노을이 후지산에 닿았잖아.
여기 진짜 노을 지면 미쳤습니다. 로손이고 나발이고 여긴 꼭 무조건 오세요.
언젠가 꼭 다시 보자. 괜히 저렇게 있으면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 알지? 당장 가자. 어떤 view일지.
사진 찍는 외국인이 신기하셨는지 말을 걸어주셔서 갈고 닦은 일본어를 써봤는데 예, 당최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すごく高いで すね。はい はい。오, 今日、今日は、あ、今日じゃない。
아, 여기도 오전에는 날씨가 안 좋았다고 합니다.
어, 아, 天気が悪かった。 어, 아, 신칸센.
아, 신칸센.
아, 가야겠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사, 寒いです。
寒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뭔가 계속 대화를 이끌어가고 싶었는데 할 수 있는 말이 없어서 철수하기로 했습니다. 아, 진짜 멋있는 것 같아.
Miguel, jugaste demasiadas veces.
진짜 안녕. 여기 언젠간 다시 한번 올 겁니다.
No hay más
미쳤어.
mentiras que pueda creer. Mi fiel cariño se hundió en las penas, sin consolar y sin poder amanecer. Miguel, ya no te esperaré en las noches. Me voy ante la aurora soledad.
Y aunque todo mi ser te añora, y aunque mi corazón te llora, nunca me vas a convencer volver contigo, Miguel. Tal vez podrás vivir.